그거 저건 며칠 안 된 것 같아요. 저 정선에서 살아야 될까 봐요. <laughs> 자주 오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께 이렇게 좀 뭔가 사랑받는 가수 되도록 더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저를 뭐 잘 모르시는 우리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 그런 분들께 제가 님이여 한 곡 들려드리려고 <laughs> 가져왔어요. 님이여 하려고요. 오늘 리스트에는 없었는데 만나신 모든 분들이 님이여 잘 듣고 있다고 해가지고 안 들려드릴 수가 없어서 불러보겠습니다. 이 노래는 아픈 엄마도 벌떡 일어나게 만든 노래니까요. 조금 건강이 안 좋으신 어르신들만 계신다고 해도 이 노래 듣고 꼭 건강 되찾으시길 바랍니다. 자, 님이여 불러보겠습니다.
오케이, let's go!
님이시여 기어이 가시나요? 뒷산에 첫동새가 여태도록 우는데 가시면 떠나시면 어쩌라 어쩌라고 아니 되어 못 가오, 나를 두고 못 가오. 내 사랑 다 받기 전에 사랑은 오늘도 님의 향기뿐인데 님이여 님이시여 차라리 죽으려 없는 세상에 온통 암흑천지요 내 사모하는 님이여. 아, 님이여. 가시면 떠나시면 어쩌라 어쩌라고. 님이 없는 세상에 사랑 무엇하리요. 내 사모하는 님이여. 아, 님이여. 네, 님이여. 감사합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앵콜이에요? 감사합니다. 이 노래는 저를 그래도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게 만들어준 노래인데요. 여러분들 이 노래 듣고 모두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더 활동 열심히 할 수 있게 제 노래 활동곡 마지막 정거장 좀 많이 히트 나도록 도와주세요. 많이 사랑해주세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오늘 축제를 즐겁게 즐기도록 신나는 노래로 한번 가볼게요. 둥지 어떠세요?